중랑구가 도시농업 활성화를 위해 분양하고 있는 중랑행복농장이 해마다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올해는 6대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손녀딸을 봐주고 있지만 아이가 학교에 가 있는 낮 시간 동안이 무료했던 노향숙 씨. 지난해 딸의 권유로 시작한 텃밭 농사가 새로운 즐거움이 됐습니다. 1년 내내 손이 많이 가는 일이지만 수확의 기쁨을 알기에 올해도 다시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소일거리도 좋고 내 건강에도 왔다 갔다 하니까 좋고 그리고 내가 수확해서 또 이거 혼자 다 못 먹으니까 여기저기 나눠주기도 하고 좋아요.
올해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시농제가 열렸습니다. 중랑구가 지난달 5곳의 중랑행복농장 텃밭을 분양했고 주민들이 처음으로 배정받은 텃밭을 찾았습니다. 부부가 함께 또 자녀와 함께 텃밭을 찾은 주민들은 나만의 텃밭을 상상하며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경쟁률을 뚫고 텃밭을 분양받은 만큼 1년 농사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경쟁률은 모르겠는데 저만 됐습니다. 저희 아이가 초등학생인데 꿈이 요리사예요. 같이 심어서 그걸로 요리하는 즐거움이랑 이제 흙 만지고 하는 거 아이들 정서에 좋으니까.
이처럼 중랑행복농장의 인기가 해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2평 남짓한 작은 텃밭이지만 3만 원만 내면 1년 내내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 농장에 전문가들이 상주해 있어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올해 중랑행복농장 5곳 중 한 곳은 9대 1의 최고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주말 농장이라고 하면 경기도나 외곽 지역을 나가야 되는데 도심 속에서 가까운 데서 저에게 쉽게 이런 특별한 경험이거든요. 그래서 해마다 경쟁이 좀 치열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5개 농장 전 평균적으로 한 6대1 정도 주민분들의 인기가 좀 있고요.
한편 중랑구는 올해 신내동에 6번째 중랑행복농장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